안녕하세요, 삐약이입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넘었는데 아, 몸무게가 이 킬로그램밖에 안 줄었어요. 그래서 정말 속상한 <laughs> 부분이 있으며 어, 그리고 또 대학교 기말고사가 이 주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서 다시 공부에 매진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요즘 회사 업무까지 바빠져서 좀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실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대학교 저희과 학생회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학생회장으로서 스승의 날에 교수님들을 만나 뵙고 어떤 것을 준비했는지 이런 걸 영상으로 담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브이로그 형식처럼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제 스승의 날, 학생회장은 무엇을 하는가 라는 내용을 담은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업무의 큰 흐름부터 생각을 했어요. 어떤 업무가 진행되기 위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계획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 다음에 학생회 내부 친구들에게 업무 분장을 시키기 위해서 어떤 부서에 어떤 업무를 시킬 건지 생각을 했습니다. 내부에 있는 각 부서에 맞는 업무와 기간을 설정을 해서 전달해야 했기 때문에 카톡에 보이시는 내용과 같이 업무 분담을 해서 전달을 했습니다. 업무를 시키는 저를 미워하지 않길 바라면서 최대한 친절하게요. 이게 참 윗사람의 입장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후에는 교수님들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교수님들께 연락을 드리기에 앞서서 어떻게 메일을 써야 될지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스승의 날이라서 작은 편지와 선물을 드리고자 하는데 교수님께서 학교에 방문하시는 일자가 있는지 메일을 보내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항상 교수님들께 쓰는 메일이 참 어렵더라고요. 뭔가 책 쓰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좀 아무래도 딱딱하게 쓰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교수님들께 메일을 보내는 게 공부보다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쉬엄쉬엄 먹을 건 먹어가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간식 타임도 있어야겠죠? 저때 먹은 도넛 진짜 맛있었는데 저거 오븐에 구운 도넛이거든요. 당류도 영 그램인데 진짜 맛있어요. 강추합니다. 강추. 아무튼 총 열한 분께 메일을 보냈고 학교에서 만나자는 교수님들이 계셨고 택배로 보내달라는 교수님들이 계셨습니다. 이 부분을 따로 노트에 정리했고 회신 여부까지 확인을 해서 적었습니다. 헷갈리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또 저는 부회장 친구와 따로 학생회 대표로 각 교수님들께 편지를 작성했습니다. 준비한 편지, 롤링페이퍼와 어, 작은 선물을 교수님들께서 집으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열심히 우체국으로 택배 보내러 가고 있습니다. 이날 정말 날씨가 좋았는데요. 왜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퇴근을 하고 싶을까요? 평일에는 꼭 날씨가 좋고 주말에는 비가 오더라고요, 요즘. 정말 억울한데 차라리 반대로 평일에 회사에서 있을 때 비가 오고 주말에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우체국 택배 상자에 넣어서 보냅니다. 그리고 사전에 연락을 취해서 학교에서 뵙기로 한 교수님들을 뵈러 가기 위해서 이날 오후 반차를 내고 열심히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점심시간에도 차가 정말 많이 막히더라고요. 이 서울의 교통체증은 언제쯤 완화될 수 있는 걸까요? 그래도 오후 반차라서 설레는 마음으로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학교에 도착해서 복도를 오랜만에 걸어봤어요. 학과 게시판 앞에 새로운 뭐 현장 사진이나 견학 사진들도 구경하고 친구랑 같이 계단도 조심조심 내려가면서 날씨와 학교 모습을 즐겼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학교를 방문해서 음, 많이 아쉽고 그리고 행복도 하더라고요. 전 빨리 코로나가 완화되어서 학교에 직접 다니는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화단에 예쁜 꽃들도 피었더라고요. 음, 꽃을 보면 옛날에는 몰랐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예쁘다는 생각이 들까요? 저도 나름 나이를 먹은 것 같아요. 하하. 그리고 이날은 지하에 있는 식당과 카페를 방문했는데요.
그리고 이날은 제 인생 첫 학식을 경험하게 됩니다. 항상 밤에만 수업을 들으러 가서 식당을 이용할 수가 없었는데 이날은 낮에 학교를 가니까 학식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오더라고요. 가격은 오천오백 원이었는데 정말 저렴한 가격에 푸짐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만 찾아뵈었던 교수님들을 오랜만에 오프라인상에서 찾아뵙게 되었고 많은 이야기도 나누고 왔습니다. 학교 앞에서 인증샷도 하나 찍어주었지요. 교수님들과 면담이 끝난 후에 제가 학교 앞에 있는 아주 좋아하는 그릭 요거트 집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정말 제가 그릭 요거트에 눈을 뜰 수 있게 해준 매장인데요. 학교에 오면 꼭 이곳에 와서 요거트를 사 먹습니다. 이날은 제가 키위랑 그래놀라 그리고 요거트에 꿀을 담아서 주문을 해보았는데요. 지금 영상을 다시 보고 있는데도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친구는 플레인 요거트에 바나나를 시켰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플레인 요거트보다는 그릭 요거트가 더 꾸덕한 맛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거의 고체나 다름없죠. 그리고 이곳에서 파는 그래놀라가 정말 너무 맛있거든요. 항상 이렇게 깨끗이 먹곤 합니다. 정말 강추, 강추합니다. 저에게 존경하는 스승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뿌듯한 인생인 것 같아요. 이번에 교수님들과 직접 찾아뵙고 얘기도 하면서 음, 너무 뿌듯하고 좋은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떠오르는 스승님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한번 연락을 취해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